제발, 제발, 제발.
뒤돌아봐요.
직진해, 직진해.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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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! 가. 야, 이번엔 가, 이번엔 가, 이번엔 가, 이번엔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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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좋아, 좋아. 구박아, 구박아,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, 구박아. 넌 구박아, 넌 구박이야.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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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우회전. 여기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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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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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쭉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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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쭉쭉. 술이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쭉쭉쭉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여기서, 여기서, 쭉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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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가. 뒤돌아보지 말고 쭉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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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가. 일로 가, 일로 가. 씨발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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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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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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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너, 왜,
허기는 그저 안아주고 싶은 것뿐인데.
제발, 제발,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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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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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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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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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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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어이, 깨셨네요. <laughs>
잘 죽었다, 이 괴물 새끼, 씨발놈.